원래는 오늘 골볼할 그 상황이 아니었는데 바깥에 배구 네트가 쳐져 있어가지고 약간 좀 위험할 수 있어서 예, 학생들 그거 감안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근데 볼볼 공은 좀 아파요?
네, 제가 보여드려야죠.
우와.
아니요. 네.
오, 이거 거의 농구공만 하네요.
그렇죠. 농구공 크기입니다.
오, 너네들 골볼 잘해?
아, 아니요, 못해요. 잘해요! 잘해요.
이게 볼볼이래요. 볼골? 네. 네, 볼골공. 골볼? 아, 골볼?
네.
아, 골볼. 아, 볼골. 아, 이게 어렵네요, 이게.
<laughs> 자, 발목 돌리기부터 다이아나가 구령 붙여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우리 그러면 우리 버디님도 보호대를 차셔야 될 것 같은데 무릎에 하나 차시고, 이렇게 무릎에 또 차시고 약간 크게 딱 그 스키 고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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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겁니다.
아.
그건데 앞에 하나도 안 보이죠?
하나도 안 보이는데?
<laughs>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암흑인데, 암흑?
네, 암흑입니다. 암흑.
골대요?
네, 골대거든요.
이게 골대요?
네네. 여기 끝.
네.
우리 버디님 오른쪽 끝.
네.
지금 위치가 라이트에 위치하고 계십니다.
예.
쭉 가볼게요.
네. 네.
쭉. 네, 여기가 지금 4.5m 절반.
아. 예.
예, 그 다음 쭉 가면, 네, 여기가 레프트 위치.
우와.
예, 실이 딱 있죠.
오.
예, 그거.
아, 네네.
네네. 여기 1.5m인데 쭉 더 와보세요.
네. 네.
여기까지.
네.
여기가 우리 버디님 자리입니다.
아.
네, 이 골대 여기 끝에서 우리 적어도, 자, 센터 박수.
네. 네. 네.
네, 여기까지는 막아주셔야 돼. 네, 그렇죠.
아, 이렇게 와가지고.
예. 그 다음에 공은 공격을 하실 때 던지면 안 되고 볼링 해보셨죠?
네네.
네, 볼링처럼 일단 한번 굴려 보실게요.
네. 감이 없어요. <laughs> 아무 감이 없어요, 지금.
손님이 오셨으니까 우리 손님께 공을 먼저 성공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골이 넣으면 소리가 나요, 또?
네. 아, 소리가 아이씨 이러면 한 골 먹은 거예요.
네. 아, 그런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놔주고. 자, 공 잡으시고, 네, 이제 자리 잡으시고 등 대고 일어나셔서, 자, 상대편 수비합니다.
오. 네.
자, 준비. 플레이. 자, 지금 상대편에서 어떤 소리 났어요? 아, 이랬죠?
네.
네, 골입니다, 골.
우와!
네, 득점. 네.
<laughs>
자, 조용히 해주세요. 플레이. 자, 공격권을 한 번 더 줬어요.
어?
오른쪽. 자, 소리 안 났죠? 안 들어간 거예요.
아.
네, 아, 자,
자, 하겠습니다.
네. 제자리, 제자리. 그렇지. 지금 막았죠?
오.
그렇지.
어, 어. 아, 어?
득점! 자, 우리 버디님.
막은 것 같은데?
네, 버디님, 그죠?
예.
이런 소리 나죠? 네. 자, 상대편이 골인이 됐다라는 증거죠.
아, 들어간 거예요?
자, 1대1입니다. 1대1. 자, 유찬아. 유찬이 너가 굴리면 안 돼. 너무 세서. 예림이 아니면 우리 버디님한테 주세요. 달려. 오른쪽. 그렇지.
어? 저한테 또 온 거예요?
예, 계속 굴리는 겁니다. 왼쪽. 그렇지. 자, 온다, 온다.
네.
<laughs> 자, 온다, 온다, 온다.
아.
버디님, 버디님.
자, 다시 한번.
자, 집중.
야!
오른쪽, 오른쪽. 와!
우와! <laughs>
자, 게임 끝났습니다. 오, 우리 버디님 공격력이 굉장히 좋으신데 골프 하시지 마시고 골볼로 전향하시죠.
오. 네. 아, 그럴까요?
네네.
<laughs> 오, 아, 재밌네요, 근데.
<laughs> 아, 그래요?
네.
무섭지 않던가요? 아, 그러면 우리 유찬이가 저쪽 가갖고.
생각보다, 네.
<laughs> 네.
오.
예, 우리 학생들 중에서 볼이 그냥 한 보통 수준. 자, 턴에서 굴려봐. 턴에서.
아, 턴에서 또 굴리는 것도 있어요?
네. 오, 오, 어떻게 막아요, 이거?
오! 오.
<laughs> 자, 다시 한번.
오.
예, 이걸 막아야 되는 거예요.
오. 와.
<laughs> 다르죠?
오, 소리가 다른 것 같아요.
예, 아, 예. 아, 그렇죠.
네.
네.
생각보다 또 재미있네요. 재미있고, 좀 체감적으로 이렇게 그 유찬이가 공 굴리는 건 엄청 센 것 같아요.
예, 예, 됐어요.
여기 이거는 소리가 근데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우리 버디님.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시각장애 유튜버 승우버디님이 오늘 이렇게 오셨어요. 네, 우리 피디님하고 네, 힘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글파이터 승우버디라고 하고요. 이름은 이승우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기 견학차 또 그다음에 이렇게 뭐 운동회가 있다 그래가지고 촬영을 하려고 왔습니다. 한번 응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경기 보여주세요. 네.
화이팅!
덕분에 수고 많습니다.
<laughs> 네, 우리 저기 일요재활 부장님이십니다.
<laughs>
네, 박한욱 부장님.
아.
오늘 중간에 우리 여기 버디님도 시각장애인이셔서 예, 중간에 한번
같이 한번 좋네요.
네.
넣어서 예, 저기 같이 경기도 같이 함께 할 건데요.
네. 제 앞에 오세요. 제 앞에.
네, 그래서 예, 자, 오늘 경기 규칙을 좀 정리를 하고 갈 건데, 이유는 버디님도 오셔가지고 룰을 좀 더 아셔야 될 것 같고, 우리 학생들도 간이 배구로는 했는데 이렇게 정식 배구는 오늘 처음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배구 네트 끝에 보면 안테나가 하나씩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음.
일반 배구에서는 안테나에 닿으면 실점이에요. 그죠? 우리도 원래는 안테나 닿으면 실점인데 오늘은 안테나 닿아도 돼요. 근데 안테나 닿고 바깥쪽으로 나가면 저기 상대방이 득점.
음.
이해 가시죠?
네.
네, 네트도 닿으면 안 되는데 오늘은 네트 터치까지도 다 인정을 해주겠습니다. 주먹으로 치셔야 돼요. 주먹으로 공을. 근데 너무 힘주고 치다 보면 마루 바닥을 때려요. 주먹으로.
와, 아프겠다.
네. 그러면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보건 선생님이 안 계시지만 대일밴드를 두 박스 준비해놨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네트 넘어서 내 손이 넘어가면 안 되겠죠. 네트 넘어서 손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 사이드라인, 엔드라인이 있어요. 배구 코트에, 그죠? 내 몸의 일부분만 코트 내에 있고 양손 또는 양 한 발 나가도 상관없어요.
음. 네.
자, 이해 가시죠? 몸의 일부분이 코트 안에만 걸쳐져 있으면 아웃이 아닙니다.
음.
아시겠죠?
네.
자, 그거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박한욱 요거는 되는데 박한욱 오른쪽에 공, 박한욱 뒤에 공 안 돼.
룰이 생각보다 복잡하네요.
그러게요.
자, 우리 학생팀들 저기 확실히 앞으로 이동해 주세요. 성공으로 서브 시작하겠습니다. 자, 허정윤 선생님 공격 성공. 한 번 더 쳐. 한 번 더 쳐. 자, 허정윤 공격 성공. 자, 역시 예리하게 박사영 선생님 득점.
오.
삑. 발이 신체 일부라도 어떻게든 살짝 걸치고 치셔야 되는데 라인 밖에 나가서 치셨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됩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아, 진짜 잘 안 보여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서브할 때 되게 세게 치는 것 같아요.
아, 박하영 선생님 안대 착용.
네, 서브 때가 공이.
우리 버디님은 가운데서 오른쪽에 허정현 선생, 지금 라이트에 허정현 선생님, 허 선생, 왼쪽에 곽 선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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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가운데 있어요?
예, 예, 가운데 여기 딱 그냥 네트 이렇게 하고 이제 쪼그리고 앉으시면 돼요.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은 공격 성공 허종현 가서 공격을 성공시켰습니다.
뒤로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 쪽으로 공이 오면 안 돼요. 공 있는 쪽으로 몸을 돌려줘야 공을.
자, 블로킹 실패. 부정남 공격 성공! 수비 사이를 뚫고 지나가는 강력한 공격이 성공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는 섞은 게 아니잖아요.
생각보다 재밌어요. 재밌고 좀 어리버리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그 과격한 느낌이 좀 있고 <laughs> 너무 일단 안 보이니까 기존에 그래도 이제 잔존 시력 그 보이던 거를 완전 가리고 하니까 그 감이 확실히 더 떨어지는 것 같고, 소리로만 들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부상에 대한 겁도 좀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어리버리하게 소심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렇구나. 이렇게 되면은 뒤늦게 활약이 아니라 원래 활약하고 있었는데 박한욱 선생님이 기본인 거죠. 그러니까 김한국이 잘하는 거는,
앞으로 이런 장애인 스포츠에 관련돼서 많은 또 종목들을 또 제가 또 체험하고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앞으로 더 붙어주세요. 자, 모두 준비되셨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